먼저 쿠폰부터 알려드립니다. 다이아 오천 개, 무지개 큐브 삼천 개, 초코정크 천오백 개니까 꼭 받으시고 곧 업데이트이기 때문에 그 전에 해야 할 것들이 있죠. 첫 번째, 전설 뽑기로 뽑을 횟수가 남아있으면 사용하시고 숙명의 커터카드는 기간제라서 얼른 사용하세요. 두 번째, 캠프파이어 귀찮아서 안 하신 분들 보상이 너무 좋으니까 꼭 다 하시길 바라고, 세 번째, 오류탐사대 아직 일 퍼센트 안에 못 드신 분들은 기갱해서 빛도우 천 개 받아가시고 상점에서 아직 필요한 것들 사지 못한 분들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네 번째, 야자수 수확 이벤트로 무지개 큐브 받아서 다가올 스킨 뽑기 준비하시고 저처럼 귀찮아서 안 했던 분들은 지금 몰아서 해야겠네요. 저도 까먹고 있었습니다. 다섯 번째, 대무역 시대도 곧 끝나가니 보상 챙기실 분들은 챙기시기 바랍니다. 여섯 번째, 별무리 섬은 도저히 귀찮아서 못하겠네요. 간단하게 업데이트 전에 해야 할 것들 알려드렸습니다. 다들 미뤄둔 숙제 얼른 해치우시길 바랍니다.